오늘 이십 일차, 이십 일차 출발합니다. 현재 시각은 다섯 시 오십삼 분, 사십 킬로미터, 사십이 킬로미터. 누나가 내일 같이 가자고 해가지고 누나랑 같이 있으면 재밌으니까 그래서 좋다고 했는데 오늘 아침에 누나가 못 일어나, 못 일어나서 저 혼자 빨리 나왔습니다. 근데 제가 뭔가 누나한테 좀 민폐긴 합니다. 누나가 걸음 속도가 워낙 빨라가지고 전 느리고 좀 많이 쉬어야 되는 타입인데 누나는 거침없이 가시더라고. 제가 나올 때 누나가 이제 막 침낭, 침 남기고 하고 계셨거든요. 금방 잡힐 것 같아. 오늘부터 제가 듣기로는 순례길 끝날 때쯤에 산이 하나가 있거든요. 그 산을 넘는 것 같다고 하고, 오늘 또 철의 십자가 있어서 볼 게 좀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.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. 제가 맨날 놀리잖아요. 막 누나랑 있으면 램페 탔다고. 아프시거나 이 순례길에 뭔가 회의감이 들고 내가 원했던 여행이 아니라고 싶으시다면 렌페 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오히려 렌페나 버스 안 타고 억지로 다니다가 이 여행이, 까미노가 뭔가 내 인생 중에서 막 가장 별로인 여행이었다 이렇게 생각이 들면 더 괴로울 것 같아요. 그게. 전 사실 걷는 게 좋고 이 길도 좋고 또 여기서 만나는 사람들도 좋기 때문에 저는 아직까지는 이 길이 너무 좋습니다. 아, 그리고 성주 형이 오다가 여우를 봤대요. 여우. 여우가 산대요, 여기. 진짜 가다가 죽어도 몰라요. 아, 아무것도 안 보인다, 아무것도. 야, 어제 비 올 때 이 길 걸었으면 진짜 위험했겠다. 누나 말 듣길 잘했다. 공포영화에 나올 것 같아, 분위기가. 이러다 갑자기 사람 싹싹 한번 뛰어가고. 아, 폰세바돈이 산 중턱에 있네. 이런 동네였구나. 얘 뭘까? 희한하게 생겼네. 제가 어제 휴대폰이랑 에어팟을 베개 밑에 넣어주고 자다가 둘 다 떨어뜨렸거든요. 근데 이 층이라 자다가 내려갈 수가 없어가지고 밑에 사람 깨니까 알람 울릴 때 호다닥 내려가고 저 끄고 둘 다 주워서 올라왔는데 이제 확인했습니다. 쉽지 않다 까미노. 생각처럼 되는 게 없다. 보통 안개는 그 강이 있거나 계곡이 있는 곳에서 보통 안개가 낀다고 들었었는데 여기 그냥 비와 뿌면 안개가 껴버려. 건조해서 그런가? 철의 십자가가 보이네요. 음. 저 철의 십자가가 가면 막 사진 같은 게 붙어 있거든요, 십자가에. 근데 약간 이제 돌아가셨거나 보고 싶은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의 사진을 붙여놓고 기도도 좀 하고 뭐라 해야 될까, 좀 그런 시간을 가지는 그런 장소라고 전 들었는데 실제로 가니까 향냄새도 나고 향을 피우신 분이 계셔가지고 사람들이 여러 명 앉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 소이님이라고 유튜버 한 분 계신데 그분 영상도 봤거든요. 철의 십자가에서 우셨던 장면이 기억이 나네요. 유튜브 정주행 했었거든요. 그 산티아고 순례길, 그 헬스장에서 러닝머신 하면서. 철의 십자가도 이제 봤고, 저는 이제 계속 킵 고잉 해야죠. 킵 고잉. 이제 폰세바돈 지났고 폰페라다라는 큰 도시로 가고 가는 길입니다. 비온 뒤 내리막길이라 미끄러짐 사고 조심해야겠네요. 항상 내리막길은 보폭을 줄여서 천천히 가셔야 됩니다. 길이 빡세. 해 뜬다 해 떠. 어. 난이도는 준피레네 아니야. 피레네보다 훨씬 쉬운데 view는 준피레네 인정. View 좋네요. 소도 있고. 원앙 소리가 들리는구만. 야, 소들이 진짜 많다. 이게 다 얼마치야? 저게 다 얼마치야, 소. 한 마리당 오백 잡으면 한 일억, 이억치가 여기 있는 것 같은데? 몇십 마리 있어요. 아. 아니, 아니, 아니. 이렇게 돈에, 돈에 쫓겨 살면 안 돼. 돈, 돈 하면 안 되면서 돈, 돈 하면. 돈을 쫓다가 돈보다 중요한 것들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. 오늘 벌써 구독자가 쉰세 명이시던데 전 구독자를 쫓겠습니다. Let's get it.
View가 진짜 너무 좋아요. 아, 오늘 구름도 좀 생각보다 많이 껴있고 그래서 걷기가 생각보다 수월할 것 같아요. 어, 여기 뭐 파리가 계속 달라붙어. 몸에서 냄새 나서 그런가? 맛있는 냄새? 파리한테 맛있는 냄새? 이게 진짜 그 필수템 하나 있다. 이게 가방에 땀 배기고 비 맞고 안 말리고 이러니까 진짜 쉰내 나거든요. 가방 끈에서. 이게 또 쿠션이니까 머금고 있어, 이거 쉰내를. 그래서 혹시 여유가 되신다면 혹시 더티 스프레이, 더티 스프레이 챙겨오십시오. 그 땀 냄새, 땀 냄새도 잡아먹는 더티 스프레이. 아, view 진짜 너무 좋다. 이건 안 찍을 수가 없다. 안 찍을 수가 없어. Hola. 피레네보다 좋은데? 솔직히 피레네는 안개가 좀 너무 많이 껴서 하나도 안 보이긴 했어. 여기에 뭔가 딱 산 중턱에 마을 하나 있으면 진짜 이쁠 거 같잖아요. 약간 할슈타트처럼 마을 이렇게 해가지고 빨간 지붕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돼 있고. 오늘 재민이 형이 저보고 얼굴이 홀쭉해졌대요. 여러분들이 보기엔 좀 어떠신가요? 좀 홀쭉해졌나? 아, 근데 이 사람들 왜 이렇게 빨리 걷지? 천천히 경치도 보고 가는 거지. 그리고 꽃도 보고. 꽃 좋아하시는 분들 까민 오세요. 여기는 꽃향기가 되게 좋아. 제가 꽃향기가 좋다는 거는 여기 와서 처음 느껴봤어요. 아, 날도 시원하고 구름도 잔뜩 껴있고 마을이 하나 나왔네요. 마실 거 있으면 하나 마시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 내리막이라 발의 마찰이 장난이 아니네. 이 한쪽으로 듣고 가는 것도 좋네. 이 새소리도 함께 듣고. 긍정적으로 생각하자, 긍정적으로. 어차피 이것도 많이 썼어, 오래 썼어. 오케이, 좋아 좋아. 근데 제가 이거 작은 형한테 준 거긴 한데 미안하네요 좀. 크흠. 그대 먼저 해요. 어, 아, 너무 좋은데요. 아스팔트에 차도 없고 시원하고 구름이 적절하게 딱 뜨거울 때쯤 또 가려줘. 아, 저 멀리 마을이 하나 보이긴 하는데 폰페라다도 대도시라고 하더라고요. 방금 발음 좀 어려웠다, 한국어. 이 혼자 걷는 것도 나름 이, 이 길에 집중할 수 있어서 좋아. 노래도 듣고. 한쪽밖에 없지만 지금은. 사랑하는 아우, 좋다. 상쾌하다. 바람 불고. 이게 까미노입니다, 여러분. 혼자 걸어도 좋은 곳. 뭐 별거 없었다. 이 정도? 최근 좀 걸었던 길 중에 빡센 편이었다. 그늘이 많아서 시원하다. 어제 그 중국어 하시는 누나 이름 뭐고 같이 걸었던 은경이 누님. 누님도 엄청 빨리 걸으시니까 혼자 걷는다고 하시더라고요, 계속. 어제 거의 저랑 처음 걸었대요, 같이, 같이 걸은 게. 좀 미안하긴 하더라고요. 누님 페이스를 제가 못 맞춰가지고 계속 맞춰주셔서 천천히 쉬고. 그래서 어제 삼십오 가는데 다섯 시에 도착했어. 비 맞으면서 그것도 쉽지 않았습니다. 아, 진짜. 저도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, 방금. 이 길을 걷는 의미가 있나. 폰페라다에서 그냥 나도 사리아로 점프 뛸까, 그리고 포르투 관광이나 더 할까 라는 생각을 했는데 저의 잘못된 생각이었습니다. 여러분들께 그 보여드려야죠. 또 어떤지, 폰페라다에서 사리아까지 또 길이 어떤지. 지금 길은 일단 이렇거든요. 수비리 용소연도 진짜 잽도 안 됩니다. 잽도 안 돼. 길이 어떤지 그런 것들을 보여드려야 되니까 알베르게는 또 어떤지 제가 한번 열심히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후후후. 어우, 길 빡세다 진짜. 길이 진짜 너무 험해. 수비리 중, 난이도 중, 그 다음에 용소연도 난이도 하. 이거 최상, 진짜 상 띄워놓고 최상. 무릎 보호대 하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, 지팡이나. 여기는 진짜. 저는 강해가지고 안 하긴 하는데. 아, 죽음의 내리막길이 끝났습니다. 길 좋죠? 이제 또 오르막길입니다. 모리나 세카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. 벌써 이십오 킬로미터를 걸었다는 게 믿기지 않습니다. 다 왔다, 다 왔다. 마을이 엄청 이쁜 동네네. Hola. 어, 여기 물놀이도 한다. 아, 밥을 먹고 갈지 말지 모르겠네.
안 쉬어요?
<laughs> 에?
뭐 먹을 거예요?
그거 아니요?
저 좀, 저 밖에서 좀 쉬었다가 할까 생각. 저 돌아가는 데 있었는데.
아, 아, 그래요? 고고, 고고.
고고 고고.
고고.
와, 왜 이렇게 빨리 왔어요?
그 내리막에 제 몸을 맡기지 않으면 갈 수, 에?
진짜 왜 이렇게 빨리 왔어요? 다, 아직 다 위에 있던데?
맞아, 맞아, 맞아.
와, 날라왔다. 대박, 대박.
에, 오늘 누나 느낀 점 좀 얘기해 보세요.
십육 킬로미터 남았는데, 그래도 오늘도 해낼 거다.
<laughs>
근데 우리 어제 비 올 때 진짜 거기서 전마을에서 쉰 게 신의 한 수.
왜 점프하시지?
사리아. 시리아는 저기 내전 국가. 저... 너 까미노에서 버스 타면 뭐라고요?
버스는 탈 수 있다. 했는데 숨기면 안 된다.
아,
당당하게 말해라.
<laughs> 누가 숨겼나요?
떳떳하게 말해라. 나 렌페 타고 레온 갔다.
네, 맞아요. 누나 램페 탔잖아.
<laughs> 부상도 실력이다.
<laughs>
부상도 실력인 거 인정.
아, 근데 동네 왜 이렇게 예쁘냐, 그죠?
근데 진짜 예뻐요. 스페인이 날씨도 진짜 너무 좋고.
아, 이게 스페인이다.
응. 스페인 와서 추러스를 안 먹어봤다고요? 산지님? 왜 그러지? 어떻게 스페인 와서 추러스를 안 먹고 다니지?
레온에 그 추러스 맛집이 있답니다. 오전에만 여는.
한국 여자 가면 좋아해요.
한국 여자 가면 좋아한답니다.
결혼하자고 해요.
<laughs> 이분한테 결혼하자고 했다는데.
조심해야 돼.
와, 저 사람 걸음이 너무 빨라. 저는 제 페이스대로 가겠습니다. 저 멀리 보이는 큰 마을이 폰페라다인가 봐. 저기서 밥을 먹고 가야 될 것 같은데 누나도 이제 좀 지치셔가지고 저게 이 뭐라 해야 되냐, 까미노가 왜 걷고 있나 생각도 드시고. 그냥 좋은데 이 길? 천천히 걸어가면 좋잖아 그냥. 저게 빨리 걸어서 힘든 거야. 천천히. 네, 저기에 또 누나한테 빨리 가는 게 아닐 수도 있어요. 가볼까요? Let's go. 폰페라다에 진입했습니다. 버거킹 길 찍어가지고 가로질러 가고 있어요. 가자. 시원하다. 시원해. 아, 버거킹이 너무 동선에서 떨어져 있어가지고 그냥 가야 될 것 같아요. 가다가 식당 들려서 뭐 먹지 뭐. 앞으로 남은 거리 십 킬로미터, 두 시간 반. 피곤하구만. 맘 같아선 여기서 자고 싶구만. 도시도 크고 버거킹도 있고. But 하지만 빨리 포르투로 가야겠죠. 얼마 안 걸은 것 같은데 왜 여기지? 폰페라다에서 사 킬로미터라 했는데? 뭐 나야 좋지. 지금 컨디션 너무 좋은데. 유후. 내가 오늘 걸은 거리를 한번 보면 되는구나. 오만 천 걸음. 삼십칠 킬로미터 걸었네? 미쳤다. 와, 이제 삼십칠 킬로미터를 걸어도 삼십칠 킬로미터가 걷지 않은 것 같은 몸이 되어버린 건가? 넌 뭐야, 이찬진. 얼마나 강해지려는 거야? 저기가 오늘 내려온 산인가 본데? 생각보다 높네요. 아, 이백삼 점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이제 앞자리 백자로 간다. 다 왔다, 다 왔다. 포르투갈. 루이스 다리 선셋 보러 가야지. <laughs> 전국 일주 가야지, 전국 일주. 어.
캄포나라야 여기도 있을 거 다 있는 동네거든요. 보면 여기 마을 이름 밑에 이런 아이콘들이 많다는 거는 좀 큰 마을이라는 거야. 누나가 오렌지 하나 까주셨습니다. 누나 인사 한번 하세요.
아, 저 안녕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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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아니, 돼요, 돼요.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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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안녕하세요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아이스크림 사러. 오늘 어떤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하시죠?
가봐야 알 것 같아요.
퍼먹는 아이스크림 먹자는데.
에너지 고갈.
에? 에너지 고갈. 둘 다 오늘 사십 킬로미터씩 걸어가지고.
에너지 비축해야 돼요. 내일 또 걸어야 되기 때문에.
지금부터 사십 킬로미터씩 매일 걸으면 십오 일에 콤포스텔라에 도착한다. 야, 내가 본 강아지 중에 제일 큰데? 이거 좀 쓰다듬어 줘야 되나? 나만 보면 짖어, 애들이.
No?
Introduce yourself.
That's right. I'm Sam. I'm coming from France. Yeah, it's my Italian blood.
음.
One day I left everything. I leave. I go straight forward to the south in France. I'm from Chartres. It's the big cathedral in the world.
아까 프랑스 친구 쌤이 술이 취해가지고 한 시간 정도 잡혀있다가 왔습니다. 그 썰은 내일 풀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.